참 재미있는 심리 실험합니다. 쉰세 번째 실험은 옷차림과 식사량에 대한 가설을 검증하는 연구입니다. 자, 이 연구는 미국 미시간 대학교 바버라 프레드릭슨 교수가 실시를 했는데요. 어, 실험 명목으로는 소비자 조사라는 것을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내부에 보면은 세부적으로 보면 가설은 사람이 어떤 옷을 입었는지에 따라 먹는 양이 달라진다라는 것으로 설계했죠. 그래서 독립변수는 옷이 되고 종속 변수는 먹는 양이 됩니다. 자, 이 독립변수와 종속변수 사이에 어떤 상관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그러한 실험인데요. 실험 설계는 여대생들을 크게 두 그룹으로 모집했습니다. 그리고 한 그룹에서는 수영복을 입어보게 하고 한 그룹에서는 수영복을 입어보는 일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서 두 그룹 다에게 똑같은 양의 간식을 제공했죠. 자, 그 간식으로는 과자와 쿠키, 초콜릿, 음료 등 그 여대생들이 즐길 수 있는 즐겨 먹는 간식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간식, 이 먹는 양에 따라 종속 변수죠. 살펴보았더니 수영복을 입었던 그룹에서는 어, 먹는 양을 최소화해서 거의 간식을 먹지 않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수영복을 입어보지 않은 그룹에서는 어, 먹는 양이 어, 굉장히 많았다. 상대적으로 수영복을 입어본 그룹에 비해서 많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복을 입어보지 않은 그룹에 대해서 평소에 먹는 간식량과 오늘 먹었는 간식량을 비교해 봤을 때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이 밝혀졌고, 수영복을 입은 그룹에 대해서는 평소에 먹는 간식량에 비해서 수영복을 입어본 오늘 먹는 간식량이 어, 특별히 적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을 통해서 음, 결과적으로 여성들은 타인에 대한 의식을 많이 하는 편이다. 두 번째, 여성들은 외적인 것에 대한 평가에 민감하다. 세 번째, 여성들은 자기 관리에 철저하다. 네 번째, 여성적인 가치를 외모에 두는 경향성이 여성들에게는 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여성들이라고 이야기한 것은 이 연구팀이 여성들에게 대해서 어, 실험을 국한한 것이 아니고 똑같은 실험을 남성들에게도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가설도 같이 세우고 실험 설계도 같은 방법으로 했습니다. 한 그룹에서 남성들에게 수영복을 입어보게 하고 또 나머지 그룹에는 입어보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간식을 제공했죠. 남성들은 수영복을 입은 그룹과 입지 않은 그룹 똑같이 간식의 양이 제, 어, 소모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두 그룹 다에게 평소에 먹는 간식과 오늘 먹은 간식에 대해서 물었을 때 그 양이 특별히 달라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밝혀내게 되었죠. 그래서 옷차림과 식사량에 대해서 민감한 태도를 보이는 것은 여성에게 국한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남성들은 타인에 대한 의식을 여성들에 비해서 덜하는 편이고, 외적인 평가에 대해서 덜 민감한 편이고, 자기 관리에 대해서 여성들에 비해서도 좀 더 음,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편이고, 남성의 가치를 외모에 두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 실험으로 통, 이 실험을 통해서 밝혀내게 되었죠. 어, 계절이 바뀌게 되고 또는 어, 요즘 같은 봄, 여름으로 넘어가는 계절에서는 얇은 옷이라든지 또는 신체적인 부위가 노출이 되는 그러한 옷이라든지 어, 어쨌든지 간에 내 외적인 신체적인 것들이 외적으로 많이 드러나는 그러한 계절입니다. 자, 이러한 계절 변화를 겪을 때 많이 민감하게 반응한 사람들이 남성보다는 여성들이 훨씬 더 많다라는 것이 이 실험으로 드러나게 되었는데, 반대로 겨울에는 여성들이 어, 식사량을 좀 많이 늘릴 가능성이 높겠죠. 두꺼운 옷차림을 하게 되고 또는 어, 드러나는 옷보다는 많이 겹쳐 있는 옷들을 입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실험을 통해서 여성을 대상으로 해서 어떤 사업을 하거나 어, 판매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잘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과 여성들의 차이가 이 실험에 국한되지 아니하고 여러 가지 실험에서도 많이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어, 여성들의 특성이 남성들에 비해서 확 드러나는 부분이 바로 이 실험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음, 외모를 가꿈으로써 자존감도 또 높일 수 있고 자신감도 높일 수 있는 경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남성들은 내, 내 가까이 있는 여성들에게 어, 외모에 대한 칭찬, 인정 이런 것들이 어, 그 여성들에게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이 실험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죠. 자, 오늘은 남성들에게 유익하고 여성들에게는 조언이 될 수 있는 실험이었습니다.